안녕하세요. 어유, 먼 길 오느라고. 아이고, 오랜만에.
바꿨어요.
안녕. 올려드릴까요? 저희 세족이
반대로 먹으려 했는데 이거 내 건가 하고?
먹어도 되겠지?
먹어.
아, 우리 생선 생거.
먹어도 되지. 의미한 거?
이렇게 많이 넣어?
집에서 안 먹는데 여기서 먹는다고? 집에서 진짜 굴 미역국 끓이면
근데 마트 그 봉지굴은 좀 맛없긴 해. 사실.
왜냐면 취한 느낌 나는 게 싫거든.
나 나오면 안 되는데. 안 올려, 안 올려.
왜?
이걸 옮겨.
그래, 그거 안 돼.
오, 야.
한번 해봐요. 꽝이 없습니다. 카드도 돼요. 두 컵에 10,000원씩. 두 컵에 10,000원씩.
꽝 없다면서요.
계속하세요.
이렇게 된다고?
꽝 없다면서.
아니요, 개수를 모아서.
아,
아니 이게.
꽝 없다면서.
이 순간에 박수 한번 치세요.
돌려 돌려 돌림빵.
오케이.
야, 이렇다고? 이게 말이 돼? 야! 이거 이상한데 이거? 술 먹어서 그런가?
지금까지 이걸 안 해봤다.
오, 잘한다. 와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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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술 먹어서, 술 먹어서.
와! 아!
아니야, 오빠 해, 오빠 해.
자, 오늘 남당리 어땠어요, 여러분?
아, 너무 좋았어요.
네, 다시 오고 싶죠?
네.
네. 자, 또 만납시다. 내년에 남당리 축제 화이팅! 자, 홍진영 씨. 홍진영 씨.
왜?
아, 이걸 내가
아저씨.
이렇게 해가지고. 아이고. <laughs> 역시 세조개니까 동상도 새조개네. 야, 지금 알았네.
술 넘어간다? 나 꿀 되게 무시했는데. 너 인스타는 다 티나?
와, 우리 저기 대리기사님 계셔가지고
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
술도 먹고 굉장히 편하네. 아, 기사님 운전하시는 게 일한 지 얼마 안 되셨나봐요, 기사님. 예, 좀 천천히 가주세요.
네.
예.